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뭐죠? 이 인 풀입니다. 상대방은 백칠십 초보분이시네요. 자, 저는 현재 카드가 이, 사, 어, 사네요, 사. 자, 썩 좋지는 않은데요. 자, 십일 버렸고요. 구, 저는 오 버리겠습니다. 자, 칠, 자, 칠, 칠, 사 버리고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하, 제가 생각하고 있는 숫자를 딱 버려줬네요. 자, 턴은 한 턴 남았습니다. 자, 구 버리고 짱, 어우, 십오. 자, 영 대 십오가 되었고요. 자, 저는 자, 사 버리고 오 버리겠습니다. 한 장 가져오고요. 자, 십이, 십이, 자, 십일 버리겠습니다. 자, 십일, 십일, 십이 버렸고요. 저는 오 버리겠습니다. 자, 한 장 더 버리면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. 자, 십, 아이쿠, 참. 자, 십 버리고 구 하고 <laughs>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한 턴입니다. 음, 상대방의 카드를 너무 잘 버려주네요. 자, 구, 어, 그죠. 구보다는 높죠. 영 대 이십칠이고요. 자, 이, 삼입니다. 자, 이, 삼. 자, 저는 사 버리고요. 자, 사 버리고 십이. 자, 저는 십이 버리고 팔 버리겠습니다. 자, 칠. 칠 버리고, 자, 육 버리겠습니다. 육 버리고, 아, 참. 자, 저는 십일 버리고 <laughs> 삼 버리겠습니다. 아유, 참, 상대방이 참 제가 원하는 거를 계속 버려주네요. 참말로. 음. 자, 한 턴인데 이번엔 뭘 버려줄까요? 삼 버리고요. 오, 이 버리고요. 자, 칠, 영 대 삼십사고요. 음. 자, 이번엔 사, 육이네요. 아이쿠, 이번에는 뭐. 자, 칠 버리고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칠 가져왔네요. 자, 육. 자, 육 버리고 칠 버리겠습니다. 아, 다시 칠.
팔, 자, 팔 버리고, 자, 십 버리겠습니다. 어우, 영 좋고요. 팔, 칠 버리겠습니다. 저는 영, 사입니다. 현재. 자, 오, 저는 구 버리겠습니다. 자, 팔 가져왔고요. 자, 오, 저는 구 버리고요. 오, 이입니다. 영, 이면은 뭐 괜찮지요. 오, 저는 사 버리고요. 자, 이제 상대방 세 장 남았습니다. 이제 모조 타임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자, 사 버리고 삼, 모조 타임 들어갔네요. 자, 저는 이렇게, 어, 영이었네요. 저는 십일입니다. 음, 십일 대 삼십사 이렇게 됐고요. 자, 일, 오네요. 자, 썩 좋지는 않네요. 자, 일, 오. 자, 칠, 육, 육, 오 버리겠습니다. 자, 십이, 자, 십이 하고 십 버리고요. 자, 십, 구, 구하고 십일 한 장 버리겠습니다. 아유, 또 십일이네요. 또 십일이네요. 자, 사, 저는 십일 버리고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어우, 십이나 되네요. 자, 모조 타임 되겠죠? 자, 그렇죠. 모조 타임 되고요. 저는 한 장 이렇게 되고요. 저는 십 마저 버리겠습니다. 저는 오입니다. 어우, 상대방은 삼이네요. 이렇게 해서 십육 대 삼십사 됐고요. 자, 영, 사고요. 영, 사. 자, 십, 십, 구. 저는 팔 버리고요. 영, 사, 팔, 칠. 저는 칠, 오 버리겠습니다. 칠 버렸고요. 자, 상대방. 자, 이제 모조 타임 되겠죠? 강제 모조 타임입니다. 자, 십이, 어이구, 육 버렸습니다. 한 턴이네요. 육 버리고 사 버리겠습니다. 전 십일입니다. 십일. 자, 십일, 이십칠 대 삼십사. 하, 자, 어, 영영일이네요. 육칠칠칠. 어휴, 이번에는 자, 빨리 끝내도록 해야겠네요. 웬만하면. 자, 육 버렸고요. 자, 육 버리고 십 버렸습니다. 저는 이 버리겠습니다.
자, 상대방이 칠을 버려주면 게임이 끝나죠. 자, 구. 자, 저는 칠 버리겠습니다. 자, 칠을 가지고 있나요? 어우, 없군요. 자, 칠을 버리겠습니다. 자, 칠이 없군요. 음, 또 높은 거 버리나요? 자, 구. 어휴, 구가 여러 장 있었네요. 자, 칠 하나 더 버리고요. 자, 일 버리고 모조 타임 들어가 있습니다. 어우, 일곱 장이나 있어요. 자, 상대방이 구를 여러 장 갖고 있었나 봅니다. 자, 영역인데 어떻게 하죠? 자, 팔 한 장 가져가고요. 자, 또, 자, 팔, 사, 영, 영이고요. 자, 뭐 육 정도 올라갔네요. 자, 자, 이십칠 대 사십. 자, 이번엔 카드 운이 좀 좋았고요. 자, 아, 이번에는 <laughs> 썩 좋진 않네요. 아, 좋습니다. 삼, 삼이고요. 같은 색깔인 경우에는, 같은 색깔인 경우에는, 자, 삼, 삼 버리고요. 자, 그 숫자만 봤는데 그냥, 자, 버려봤습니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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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십이 버리고 모조 타임 다음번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십이, 십일인데요. 자, 저는, 자, 십으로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십이 제가 질 것 같은데, 자, 이, 칠이죠. 자, 자, 전 십인데, 자, 상대방은 어떻게 될까요? 팔 한 장 가져갔어요. 자, 어우, 다행입니다. 자, 다행이에요. 모험을 한번 해봤는데, 자, 재미있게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, 자, 자, 이십칠 대 오십이로 재미있게 이렇게 승부를 끝냈네요. 자, 모조 이 인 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